와, 진짜 맛있겠다. 차려진 모습만 봐도 설레요, 전 지금 진짜로. 이런 걸 먹을 일이 없으니까. 너무 맛있겠다.
선생님, 잘 먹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먼저
네, 먹는 순서가 있어요.
먹는 순서가 있습니까?
예, 그럼 상추를 뒤집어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서
상추를 뒤집어서.
뒤집어서.
여기다 고추장 넣고 티스푼으로 요거 참기름 조금 넣고.
네네.
아, 이게 선생님이 만드신 방식이세요?
아,
아니면 원래 불고기 이렇게 먹었어요, 옛날에?
그러게요, 진짜.
옛날에는 참기름에다가
네. 네.
네.
상추를 씻어 먹었거든.
참기름에다가.
참기름에다 상추를 씻어 먹었다고요?
그러면 상추에 있는 미생물이 다 죽는다. 우리 조상들의 지혜야. 자, 좀 넣고
네.
아, 원래 이렇게 먹는 겁니까? 신기하다.
이렇게 먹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고기를 하나 얹고, 자, 이렇게 해서
네.
아, 내가 쌈 제일 좋아하거든.
너무 맛있어 보여요. 근데 이거 어디 살이에요?
미칠 것 같아, 지금. 채끝 등심.
채끝. 너무 설레요.
야!
야.
고추장 이거 맛있어?
그래요? <laughs> 선생님 만들어주세요.
와, 고추장 진짜 맛있네, 선생님.
와. 와. 와, 진짜 맛있다.
딱 처음 들어왔을 때는 깻잎 향이 너무 좋다가 그 약고추장에 약간 그 달달하면서 매콤한 맛이 들어오면서 고기에 그 약간 간장 소스, 야, 너 쌀국수 먹듯이 먹지 말라고.
식감이 들리지.
너무, 진짜 너무 맛있네요. 아니, 근데 저는 진짜 신기한 게 불고기가 양념이 고기 맛을 해치지 않아요.
맞아.
진짜 양념이 너무 막 깊고 막 짜고 막 그런 류가 아니라 딱 정말 그 고기 맛이랑 딱 어울리게.
그니까 내 말 그 말이야.
장 느낌, 고추장 느낌,
너무 너무
맞아요.
다 다르게 고기 느낌, 밥 느낌.
와, 이게 고추장이랑 고기랑 조화가 진짜 좋다.
너무 맛있다. 딱 먹을 때 퍽퍽할 때쯤에 이 국물 먹는 거지 않습니까?
아, 맞네, 맞네, 맞네.
국물 너무 맛있네요, 진짜 선생님.
먼저 이 두부부터 먹어봐요.
네네. 두부부터, 네.
두부에 간이 딱 맞게 들었네.
이거 무슨 보약 같아.
그리고,
무슨 보약 같아. 그치?
너무 맛.
이거 무슨.
와.
네.
상추를 매끈매끈하고 이건 뒤집거든.
아우.
이렇게 뒤집어서.
야.
된장국이 엄청
와.
너무 좋아.
환상적이지.
Olive.